네, 얘는 M37. 아, 요거는 제가 한 2년 전에 저희가 판매를 했던 차량이에요. 판매를 했던 차량인데 저희 구독자님이 지금 청라에서 광택집을 하세요. 광택집을 하시는데 되게 유명하신 분이에요. 일도 엄청 잘하시고, 여러분들 만약에 뭐 청라나 뭐 계신 분들은 내가 광택을 낼 일이 있으면 연락 주세요. 물론 저도 광택집을 하지만 여기는 이제 그 디테일하게 하시는 분인데 저희 구독자님이 타시던 차량인데 아, 진짜로 이거 관리 진짜 잘 돼 있어요. 왜 잘 돼 있냐면 여기 보시면 지금까지 여러분 정비 내역서가 다 있어요. 여기 정비 내역서가 여기 보시면 여러분 몇 장 있냐면요, 정비 내역서가 20장 있어요. 20장. 정비 내역서만 20장. 이런 차 없습니다, 여러분. 정비 내역서만 20장 있고, 이 차주분께서 이 광택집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일반 차량보다 틀려요. <laughs> 이 때깔이 너무 좋아요, 여러분. 아, 진짜로. 자, 지금 보신 차량이요, 2011년식이고요. 인피니티 M37, 네, 3700cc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운전석에 헤드램프, 그리고 조수석에 헤드램프 보시면 백태현상 낀 거 없이 깨끗하고요. 전면에 보이는 그릴, 네, 스크래치 없습니다. 그리고 범퍼에 하단과 상단 도장 상태 좋고요. 본넷에는 미세하게 스톤 데미지 몇 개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전면 유리 썬팅 돼 있어요, 여러분. 썬팅도 안 하셔도 됩니다. 깨끗해요. 유리 컨디션도 좋고요. 자, 측면 보겠습니다. 범퍼랑 휀다랑 네, 단차난 거 없고요. 타이어도 여러분 많이 남아 있어요. 그냥 새 겁니다. 타이어도 80% 이상 남아 있고요. 그리고 휠 컨디션도 전체적으로 네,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요. 그리고 사이드미러 네, 스크래치 없고요. 그리고 운전석 문 하단 상단 네, 도장 상태 좋아요. 그리고 뒷문과 뒤 휀다까지 네, 스크래치 없습니다. 자, 시트 컨디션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보시면 여기 도어 램프 네, 들어가 있죠. 도어 트림도 깨끗하고요. 운전석에 보시면 이렇게 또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이 친구도 M37도 좀 괜찮아요. 얘도 여러분 옵션이 많아요. 뭐 전동 시트, 통풍 시트, 뭐 열선 시트, 뭐 썬루프까지 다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바닥에는 또 깔끔하게 이렇게 또 카메트 있고요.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운전석의 뒷문도 깨끗하고요. 뒷좌석에도 보시면 네, 시트 컨디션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썬팅도 여러분 좋은 거 돼 있어요. 루마 썬팅 네, 돼 있습니다. 뒤에는 타이어 좋은 거 들어가 있네요. 네, 브리지스톤 타이어 앞뒤 똑같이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tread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후미 쪽 보겠습니다. 운전석의 후미등 네, 조수석의 후미등, 네, 금각 하나 깨진 거 없고요. 범퍼에는 이렇게 또 감지기 4구 들어가 있고 듀얼 머플러가 네, 들어가 있습니다. 자, 트렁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금액대가 그렇게 비싸지 네, 않은 차량입니다, 여러분. 오늘 뭐 렉서스도 그렇고 뭐 인피니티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다 뭐 600만 원대, 700만 원대 책정돼 있는데 나름 그래도 컨디션이 좋은 차량으로만 이렇게 저희가 준비를 했고요. 트렁크 바닥에 보시면 네, 깨끗해요. 원래 있던 매트 네, 손님이 챙겨 주셨고요. 네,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뒷유리 썬팅되어 있기 때문에 네, 추가로 썬팅 작업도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측면 보겠습니다. 뒤 휀다, 그리고 뒷문과 앞문, 사이드미러 앞에 휀다까지. 확실히 이제 뭐 광택집 사장님이 타던 거라 차는 깨끗해요, 여러분. 진짜 차는 거의 뭐 자동 세차를 안 돌렸어요. 진짜 깨끗합니다. 관리 상태가 진짜 일반 차하고 좀 틀려요. 이분이 또 워낙 또 꼼꼼하신 분이고요. 관리가 여러분 진짜 잘 되어 있습니다. 천정에 오염된 거 없고, 네, 썬루프 추가로 들어가 있고요. 뒤에 시트 컨디션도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사용감 많지 않고요. 바닥에는 또 여기 매트까지 추가로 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앞좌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행거리가 13만 4천 킬로, 네, 13만 4천 킬로를 주행한 M37 네, 모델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크루즈 버튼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얘는 얘만 움직이네. <laughs> 얘는 또 얘만 움직여요. 아까 이게 다 움직였는데 얘는 얘만 움직이네요. 전동 핸들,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네, 썬루프 네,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얘가 옵션이 아까보다 조금 더 좋아요. 여기는 열선 통풍, 조수석에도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요. 그 전면 센터 쪽 보시면 아날로그 들어가 있고 버튼이 훨씬 더 많죠. 그러니까 옵션이 아까 G37보다 M37이 훨씬 더 비싼 차량입니다. 그럼 옵션도 훨씬 더 좋고요. 또 후진 넣었을 때 이렇게 또 후방 카메라도 깨끗하게 잘 나오고요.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블랙박스 설치 안 하셔도 되고요. 앞에 보시면 HUD도 추가로 해놓으셨고요. 키고리 2개 있고요. 여기 안전벨트 고리까지도 손님이 다 이렇게 챙겨 내 주셨네요. 근데 전면 센터가 깨끗해요. 여러분 보시면 요런 데가 아무래도 이제 그 광택집 사장님이 타서 그런지 몰라도 외관도 외관이지만 실내가 여러분 진짜 깨끗해요. 요런 데가 진짜 뭐 물때 낀 게 없습니다, 여러분. 나름 그래도 이 사장님께서 관리를 잘 하고 타신 것 같아요, 여러분. 자, 수입차 600만 원대, 700만 원대 진짜 이렇게 가성비가 좋은 차량을 만약에 찾으신다면요, 이 차량 한번 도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아까 얘기했지만 여기 내역서까지 다 있어요, 여러분. 내역서만 20장. 이런 차 진짜 없습니다, 여러분. 차 하면서 이 내역서까지 이렇게 다 정비 내역서를 챙겨주시는 분들이 없어요, 여러분. 진짜 이거 이 사가시는 분은요, 진짜 큰 돈 안 들이고, 물론 이제 뭐 고장이 안 나는 차량은 없죠. 없는데 진짜 이 광택집 사장님께서 진짜 애지중지 관리를 잘 하셨고, 요 차도요 저희한테 사갖고 간 거예요. 저희한테. 그래서 저희한테 팔아달라고 이렇게 위탁을 하셨는데 뭐 금액대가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여러분. 800만 원도 안 돼요. 수입차인데 여러분 750. 아까 얘기했지만 정비 내역서까지 다 있습니다, 여러분. 믿고 구입을 하셔도 됩니다. 예약금 100만 원 거시고요. 집 앞 배송 받아보시고 3일 동안 넉넉히 타보신 다음에 결정을 하시면.